근데 내가 일 년을 배웠다니까, 수영을. 그리스로. 어떻게 됐을까? 지금은 여전히 잘 못해요. 예, 수영은 확실히 재능이 없는 것 같아. 재능도 있어. 근데 자유형 해. 배영도 해. 그 다음 평영도 해. 한다니까? 수영을 할 수 있어요. 내가 수영 선수 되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 수영 할 수 있어요. 이 얘기예요. 스피드 스케이팅 이렇게 길게 얘기해요. 스피드 스케이팅 내가 첫날 열 시 십오 분에 링크, 아이스 링크장에 올라갔는데 오 분 뒤에 right after five minutes 정말 집에 가고 싶구나. I really want to head back home. 근데 I kept doing it. 난 계속했어요. 뭐 이유는 뭘까요? The reason why I kept doing it is because 이유가 뭐예요? 음, 난 계속하게 되면은 언젠가 쇼트트랙 김종성처럼 못 될 거 아니에요. 김종성처럼 못 되지만 걔도 스피드 스케이팅 탈 수 있다 라는 것을 알고 있어. 네, 안녕하세요. Melon Mask입니다. 이십 분 전에 링크를 하고 왔어요. 어, 오늘 좀 잘 되더라고요. 그 이유는 뭘까요? 매일 해서. 어제도 했거든요. 내일도 할 거야. 사실 두렵거든요. 엊그제 영상을 제가 남겨드렸는데 굉장히 두렵습니다. 왜? 아, 맨날 인풋은 하고 인강도 맨날 듣지만 이 영어가 내가 공부한 것만큼 옮겨지지 않는다. 공부를 했던 게 바로 speaking 영역으로 바로 전환되지 않는다 라는 게 이제 가장 큰 고민인 것 같아요. 아, 왜, 왜 잘 안 되지? 왜 잘 안 될까? 약간 동기부여 영상처럼 그 영어 그 컨텐츠를 넘겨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비슷한 맥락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이제 저번 주부터 아이스 스케이팅, 스피드 스케이팅을 시작했어요. 제가 한 재작년에 수영을 배웠었는데 너무 요새 너무 덥잖아요. 그래서 수영장에 갔다가 스포츠 센터가 있는데 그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어떤 앞에 여자분이 그 이 스케이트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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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방을 메고 딱 가는데 너무 뭐랄까 그분이 이쁘긴 했지. <laughs> 근데 너무 멋있는 거야. 뭐라 할까 이거를 되게 멋있는 거야. 멋있어 보여가지고 갑자기 저 이엔에프피이거든요. 그래서 어? Out of the blue 갑자기 all of the sudden 어 스피드 스케이팅 배워볼까? 바로 바로 신청했어요. 바로 신청해가지고 저번 주 일요일이 처음 열 시에 한 시간 동안 처음이었어요. 제가 생전에 아이스 링크장에 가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얼음 위에 올라간 것은 그냥 겨울의 빙판길밖에 없었어. <laughs> 나한테는 엄청난 unique한 경험이죠. It's not common. Unusually uh, on the ice. Uh, I put myself on the ice. 했죠? 근데 그러니까 엄청 두려웠죠. 열 시부터 열 시 오 분까지 이제 혹시나 사고 날 수 있으니까 오 분 동안 뛰게 해요. 그 다음에 열 시 오 분, 오 분부터 열 시 십오 분까지 동작 알려주죠. 그 동작인데 이게 스피드 스케이팅이었거든요. 내가 신청한 클래스가. 그래서 그 쇼트 트랙 생각하면 돼요. 그렇게 몸을 엄청 낮추고, 그러니까 우리가 평상시에 이렇게 어 균형 잡고 커블길 데이트하고 그런 게 아니야. 내가 스피드 스케이팅을 신청했기 때문에 쇼트트랙 배운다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엄청 몸을 숙인 다음에 발을 양쪽으로 엄청 그 둥그런 그 링크장을 엄청 빨리 도는 게 우리의 목표. 신청했던 클래스의 목표야. 첫 번째 클래스가 뭐였냐면 그냥 가슴 높이까지 들어 올리고 탁 세게 내리치는 거야. 이게 이, 이게 선생님 말에 의하면 아이스가 마찰력 지수가 영이기 때문에 내가 앞으로 가려고 밀어 뒤로 미-, 밀면 넘어진다. 무게 중심을 그냥 반드시 구십 도로 내려 찍으면은 그것 때문에 그냥 앞으로 간대. 정확하게 아직도 이해가 안 되지만 하여튼 그걸 배웠어요. 근데 정말 열 시 십오 분까지 배우고 열 시, 그 한 시간 클래스였어요. 열한 시까지였는데 <laughs> 거짓말 안 하고 이제 배웠으니까 가서 하래. 아, 거짓말 안 하고 스케이트 이것도 처음 신었거든요. 발도 너무 아프고 탁 하니까 이게 허벅지가 이게 쇼트트랙 그 김동성인가? 그분이 허벅지 엄청 넓잖아요. 이유를 알겠더라고. 이거를 한 오 분 했는데 와, 허벅지가 끊어질 것 같은 거야. 어, 후들거리면서 발목도 아프고 내가 그 옆에 넘어질까봐 너무 두렵고 와, 그래서 내가 어떤 사장님 열 시 이십 분에 옆에 벽을 딱 잡고 서가지고 여기는 어디? 난 누구? 이런 현타가 왔었어. 옛날 같았으면은 이 책을 접하기 전, 나이를 더 먹기 전에, 되게 이십 대 때? 이런 때는 많이 포기를 했었어요. 아, 나의 재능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많이 포기했어. 근데 내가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엔에프피라서 시도하는 거 많은데 나한테 남는 게 없는 거야. 내가 이제 스페인어도 해보고 독일어도 해보고 그러니까 아닌갑다. 뭐 일본어도 해보고 중국어도 해보고 이건 아닌갑다. 영어가 너무 안 되니까 그냥 제, 제삼 외국어로 이제 가는 거지. 가는 건데 계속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다시 영어로 오고 이런 과정들을 많이 했었어요. 여러 가지 새로 배우려고 하는 것도 많았고, 그 우쿨렐레도 배우고 기타도 배우고, 근데 다 하나도 하나같이 다 마스터, 마스터를 못했어요. 근데 내 피아노를 지금 사 년, 삼 년 전부터 배우고 있거든요. 근데 여전히 못해요. 근데 안 그만둬. 왜? 내 피아노 쌤한테 첫 번째 삼 년 전에 첫날 얘기했던 at the first day of my piano lesson. 이게 생각나. 나는 I told my uh, teacher to keep uh, learning the piano lessons for the next ten years. 난 십 년 동안 피아노 배울 거예요 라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그, 그 당시엔 십 년 되게 긴 것 같았는데 벌써 사 년째예요. 근데 잘 못 쳐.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과거의 경험으로서 뭘 배웠냐면, 아, 내가 조금 아닌 것 같다고 첫, 첫 경험으로 첫날 이렇게 할 때 그만두면은 결국엔 아무것도 변한 게 없구나 내 인생에 라고 배웠어요. 근데 스피드 스케이팅도 똑같았어요. 결국엔 내 경험적으로 알고 있어요. 내가 수영도, 수영도 내가 이 년 전에 배웠었거든요. 수영 내가 물에 뜨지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오, 워낙 근데 재능 진짜 없는 거죠. 물에 못 뜨니까 수영 선생님이 저한테 그랬어요. 진짜 조용히 다가오더니 선생님 그러죠. 나한테 서로 선생님 물으니까 선생님 수영 그냥 왜 배우세요? 그러니까 어, 그냥 뭐 재, 재밌으라고요. 너무 물에 안 뜨시는데 이건 거의 그 나무인데 진도도 이 선생님 한 이십, 삼십 명, 이십 명, 삼십 명 가르쳐야 되니까 진도 나가야 되니까 내가 가로막잖아. 못 나가고 있으니까 그냥 수영 안 배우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저 그때 내가 돈 내고 왔잖아. 그 두 번째 클래스가 끼었어. 근데 너무 충격적인 거야. 주 이 회였는데 아직도 총 팔 회 수업 중에서 아직도 육 회 수업이 남았었는데 두 번째 수업 때 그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 와, 난 그 말이 아직도 안 잊어버려요. 근데 내가 오기가 생기더라고. 그래서 내가 주말에도 자유여행을 개, 그 토일 다 갔었어. 근데 토요일 그 말을 듣고 내가 나무인데, 통나무인데 잘 뜰까? 안 뜰 거 아니야. <laughs> 그게 진짜 웃겨. 아직도 그 얘기 생각나는데 주말에 이제 안전요원들이 토요일 딱 가면은 그 중간에 서 있잖아요. 그 사람들 뭘 하고 돈을 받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그분들은 지금 가도 아무도 관여를 안 하거든요. 근데 내가 주말에 딱 가는데 오죽 못했으면은 그 안전요원이 내려와가지고 저기요 다 그래 나한테 말을 거는 거. 근데 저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렇게 팔을 뻗으시면은 앞으로 갈 수가 없고 물이 안 떠요. <laughs> 나한테 알려주는 거야. 내가 그때 고마웠지. 지금 돌이켜보니까 그분이 워낙 답답한 거야. 아, 진짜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근데 내가 일 년을 배웠다니까 수영을 그리스로. 어떻게 됐을까? 지금은 여전히 잘 못해요. 예, 수영은 확실히 재능이 없는 것 같아. 재능도 있어. 근데 자유형 해, 배영도 해, 그 다음 평영도 해. 한다니까? 수영을 할 수 있어요. 내가 수영 선수 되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 수영 할 수 있어요. 이 얘기예요. 스피드 스케이팅 이렇게 길게 얘기해요. 스피드 스케이팅 내가 첫날 열 시 십오 분에 링크, 아이스 링크장에 올라갔는데 오 분 뒤에 right after five minutes 정말 집에 가고 싶어요. I really want to head back home. 근데 I kept doing it. 난 계속했어요. 뭐 이유는 뭘까요? The reason why I kept doing it is because 이유가 뭐예요? 음, 난 계속하게 되면은 언젠가 쇼트트랙 김종성처럼 못 될 거 아니에요. 김동성처럼 못 되지만 그래도 스피드 스케이팅 탈 수 있다 라는 것을 알고 있어. 알고 있기 때문에 난 하는 거야. 심지어 그냥 돌아와가지고 아예 근데 그전에는 나 이엔에프피라 미리 준비한 스타일이 아니야. 그래서 또 영어 좋아하잖아. Ice skating tips. 그러니까 이미 이거 들었잖아. 빨간색 다 링크 돼 있죠? 이 가 있죠? 이거 들었고, 어, 이 밑에 거 다 들었죠? 이거, 이거. 피겨 스케이팅 하는 여자 하는 것도. 이만큼 내가 이제 계속 들었, 들었던 거예요. 이거를, 이것도 좀 절반까지 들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영어로 또 내가 나의 취미 활동을 I always try to connect my hobbies with my English content. 이제 오늘 얘기하고 핵심은 내가 영어를 굳이 영어 공부를 얘기하지 않을게요. 빗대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영어를 정말 잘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저 수영할 때 어떻게 했어요? 물에 너 그만둬라. 선생님한테 그 얘기 들었는데 일 년 동안 계속 했죠. 그러니까 나는 지금은 자유형 할 수 있고 배영도 할 수 있고 평영까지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스피드 스케이팅 이거 시작했는데 이제 시작했어요. 저번, 저번 주에 시작했는데 그 계속 할 거예요. 그러면 일 년 뒤에 어떻게 될까요? 상상이 되죠.
선수처럼 못 돼요. 그렇지만 나는 얼음 위에서 날아다니지 못해도 보통 사람처럼 할 수 있을 거예요. 똑같아요. 영어 매일 하면 어떻게 돼요? Keep going. Stick to. Stick to learning English. 어떻게 돼요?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아시죠? 더 말을 붙이지 않겠습니다. 얘기 정말 하고 싶었고 여러분이 grit의 마음을 발휘해가지고 영어 공부를 계속 stick to your English를 하게 되면 그 결과는 오 년 뒤, 십 년 뒤 어떻게 될지는 여러분이 상상할 수 있을 거예요. You can imagine. 하시니까 계속 keep going 하시면 좋겠어요. You can stick to it. You should, you should stick to it. 그래서 여러분의 이제 아까 저번, 저번 영상에 말씀했지만 uh, I really want to see each other at the top of English. Okay? Uh, yeah, thank you very much. Yeah, 감사합니다.